갱년기를 지나고 나서 갑자기 돌아가신 분들의 사망 원인 1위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심근경색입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50대 이후 여성의 심혈관 질환 사망률이 같은 나이 남성보다 더 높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심장병은 남자들 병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완전히 잘못된 상식입니다. 저는 지난 32년간 여성 건강과 심혈관 질환 예방을 연구해온 박사 이수진입니다. 대학병원 연구소에서 수천 명의 갱년기 여성분들을 만나며 한 가지 안타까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대부분 자신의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를 그냥 나이 탓으로 넘기신다는 점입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차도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어갑니다. 계단만 올라도 심장이 두근거리고 어지러운데도 운동을 안 해서 그런가 보다 하며 방치하십니다. 그렇게 몇 년이 지나고 나서야 응급실에서 심근경색 진단을 받게 됩니다. 그때는 이미 혈관의 70% 이상이 막힌 상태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갱년기가 지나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이 호르몬은 그동안 여러분의 혈관을 부드럽게 지켜주던 보호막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보호막이 사라지면서 혈관이 딱딱해지고 혈압이 오르고 나쁜 콜레스테롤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마치 고무줄이 오래되어 탄력을 잃는 것처럼 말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이 변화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피부 주름은 보이니까 화장품을 바르시지만 혈관 안쪽의 변화는 보이지 않으니 그냥 지나치게 됩니다. 그 사이 여러분의 심장은 점점 더 힘들게 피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작은 습관만 바꾸면 여러분의 혈관은 다시 젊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연구하면서 만난 분들 중에는 70대에도 40대 혈관을 가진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의 비결은 거창한 게 아니었습니다. 매일 실천하는 아주 작은 습관들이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갱년기 이후 여성분들이 꼭 알아야 할 혈관 건강의 모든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신호를 놓치면 안 되는지, 어떤 음식이 혈관을 막는지, 그리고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실천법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가슴이 답답할 때가 있으신가요? 아니면 요즘 들어 숨이 자주 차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누며 건강을 지켜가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난달에 만난 68세 김영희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영희님은 평생 건강하게 사셨던 분입니다. 갱년기도 별 증상 없이 지나갔고 혈압도 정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작년 가을부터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가슴이 묵직하게 눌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설거지를 하다가도 갑자기 숨이 차올랐습니다. 처음엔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남편 병수발에 자식들 뒷바라지하느라 지친 거라고 생각했죠. 그렇게 6개월을 버텼습니다. 어느 날 아침 화장실에서 쓰러지셨습니다. 다행히 남편분이 빨리 발견해서 응급실로 갔는데 심전도 검사 결과 협심증 초기 단계였습니다. 혈관 세 군데가 좁아져 있었고 심장에 충분한 피가 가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조금만 늦었어도 심근경색으로 이어질 뻔한 상황이었습니다. 영희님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했어요. 가슴이 답답한데도 숨이 차는데도 그냥 참았어요. 이게 심장 문제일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이런 일이 영희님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갱년기를 지난 여성분들 대부분이 비슷한 경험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여성의 심장 질환 증상은 남성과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남성은 가슴을 쥐어짜는 듯한 강한 통증이 오지만 여성은 그저 답답하고 피곤한 정도로 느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심장과 혈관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특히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영희님은 지금 어떻게 되셨을까요? 다행히 지금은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매일 30분씩 걷고 식습관을 바꾸고 스트레스 관리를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3개월 만에 혈압이 안정되고 가슴 답답함도 사라졌습니다. 지난달 검사에서는 혈관 상태도 많이 좋아졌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 이유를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그럼 이제 우리 일상에서 심장과 혈관을 위협하는 요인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혈관 건강은 타고난 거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제 연구 결과 갱년기 이후 혈관 건강의 80%는 생활습관이 결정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위험한 요인들이 있습니다. 먼저 짠 음식 섭취입니다. 한국인의 평균 염분 섭취량은 하루 12g입니다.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의 2배가 넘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입맛이 둔해지면서 더 짜게 드시게 되는데 이게 문제입니다. 소금이 몸에 들어오면 혈액의 농도가 진해지고 그 농도를 맞추려고 혈관 밖 수분이 혈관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혈관이 팽창하면서 압력이 올라갑니다. 이게 바로 고혈압입니다. 서울대 의학연구소 자료에 따르면 염분 섭취를 하루 6g 이하로 줄이면 수축기 혈압이 평균 5에서 8 내려간다고 합니다. 국 한 그릇에 들어있는 소금이 약 2g입니다. 국물을 반만 드시고 김치도 물에 한번 헹궈 드시면 염분을 줄일 수 있습니다. 간장을 직접 붓지 말고 찍어 드시는 것만으로도 염분 섭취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두 번째는 앉아있는 시간이 깁니다. 하루 8시간 이상 앉아있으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2배로 증가합니다. 특히 텔레비전을 보거나 스마트폰을 하면서 장시간 같은 자세로 있으면 다리 쪽 혈액이 심장으로 올라가지 못하고 고입니다. 그러면 혈전, 즉 피떡이 생길 위험이 커집니다. 한국건강증진연구원 연구에서는 1시간마다 5분씩만 걸어도 혈액순환이 30% 개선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76세 박정숙님은 매일 8시간씩 앉아서 뜨개질을 하셨습니다. 다리가 자주 붓고 저리다가 어느 날 종아리에 통증이 왔습니다. 검사 결과 정맥에 혈전이 생긴 상태였습니다. 지금은 30분마다 알람을 맞춰놓고 일어나서 제자리 걷기를 하십니다. 3개월 만에 다리 부종이 사라지고 혈액순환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앉아있을 때는 발목을 돌리거나 발가락을 오므렸다 폈다 하는 동작만 해도 혈액이 움직입니다. 세 번째는 단 음식을 자주 먹는 습관입니다. 갱년기 이후에는 기분이 자주 가라앉으면서 단 음식을 찾게 됩니다. 초콜릿, 빵, 과자를 먹으면 순간적으로 기분이 나아지는 것 같지만 이게 혈관에는 독입니다. 설탕이 혈액에 들어가면 혈당이 급격히 오릅니다. 그러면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고 남은 당분은 지방으로 바뀌어 혈관벽에 쌓입니다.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 혈관이 점점 좁아집니다. 미국 하버드대 연구팀 자료를 보면 하루 설탕 섭취량을 25g 이하로 줄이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40% 감소한다고 합니다. 탄산음료 한 캔에 설탕이 약 35g 들어있습니다. 단 음식이 먹고 싶을 때는 과일을 드세요. 사과나 배 같은 과일에는 섬유질이 있어서 당분이 천천히 흡수됩니다. 하루 한 조각 정도면 충분합니다. 네 번째는 수면 부족입니다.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심장은 쉴 틈이 없습니다. 갱년기 이후에는 열감과 식은땀 때문에 깊은 잠을 자기 어렵습니다. 잠이 부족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계속 분비되고 혈압과 맥박이 밤새 높은 상태로 유지됩니다. 한국수면의학회 자료에 따르면 하루 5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은 7시간 자는 사람보다 심근경색 위험이 2배 높습니다. 71세 최순자님은 몇 년간 불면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혈압이 계속 불안정하고 가슴 두근거림도 잦았습니다. 잠들기 1시간 전 스마트폰을 끄고 따뜻한 물로 발을 씻고 라벤더 향을 맡으며 호흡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한 달 후부터 수면 시간이 늘어나고 혈압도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잠자리 환경도 중요합니다. 방 온도를 18도에서 20도로 유지하고 커튼을 쳐서 어둡게 만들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스트레스를 속으로 삭이는 습관입니다. 여성분들은 화를 밖으로 내기보다 속으로 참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족 일, 집안일에 스트레스를 받아도 참아야지 하며 억누릅니다. 하지만 스트레스가 쌓이면 혈관이 수축하고 심장 박동이 빨라집니다. 장기간 지속되면 혈관벽에 염증이 생기고 동맥경화가 진행됩니다. 대한심장학회 연구에서는 만성 스트레스가 있는 사람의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50% 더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65세 이미경님은 며느리와의 갈등으로 몇 년간 스트레스를 받으셨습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혈압이 오르락 내리락 했습니다. 상담을 통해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배우고 매일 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좋아하는 서예 활동도 다시 시작했습니다. 6개월 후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왔고 가슴 답답함도 사라졌습니다. 하루 10분이라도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마음을 쉬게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는 흡연과 간접흡연입니다. 담배를 직접 피우지 않아도 가족 중 흡연자가 있다면 위험합니다. 담배 연기 속 니코틴은 혈관을 급격히 수축시키고 일산화탄소는 혈액의 산소 운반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한국금연학회 자료를 보면 간접흡연에 노출된 비흡연자의 심근경색 위험이 30% 증가한다고 합니다. 남편이 담배를 피우는 집에서는 아내도 함께 금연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게 좋습니다. 혼자보다 함께할 때 성공률이 3배 높습니다. 일곱 번째는 과도한 음주입니다. 소주 한 잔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하시지만 갱년기 이후에는 알코올 분해 능력이 떨어집니다. 술을 마시면 일시적으로 혈관이 확장되지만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수축하면서 혈압이 급등합니다. 대한간학회 연구에서는 일주일에 소주 2병 이상 마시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60% 증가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술 대신 따뜻한 보리차나 대추차를 드시면 몸도 따뜻해지고 혈액순환에도 좋습니다.
여덟 번째는 아침 식사를 거르는 습관입니다. 밤새 공복 상태에서 아침까지 굶으면 혈당이 떨어지고 점심에 과식하게 됩니다. 그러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서 혈관에 부담을 줍니다. 한국영양학회 자료에 따르면 아침을 거르는 사람은 규칙적으로 먹는 사람보다 심근경색 위험이 27% 높습니다. 아침에 식욕이 없다면 따뜻한 미역국이나 두부 한 모, 삶은 달걀 하나라도 드세요. 조금이라도 먹으면 혈당이 안정되고 심장도 편안해집니다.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 혈관의 운명을 바꿉니다. 이제 혈관을 다시 젊게 만드는 실천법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가장 먼저 매일 30분 걷기를 시작하세요. 걷기는 심장을 튼튼하게 만드는 가장 완벽한 운동입니다. 빠르게 걸을 필요 없습니다. 약간 숨이 찰 정도, 옆 사람과 대화는 할 수 있지만 노래는 못 부를 정도의 속도가 적당합니다. 이 정도 강도로 걸으면 심장 박동수가 올라가면서 혈관벽이 자극받고 혈액순환이 활발해집니다. 한국스포츠과학연구원 자료를 보면 하루 30분씩 주 5회 걷기를 6개월 지속하면 혈관 탄력도가 20% 개선된다고 합니다. 72세 김순덕님은 무릎이 안 좋아서 운동을 포기하셨습니다. 그런데 평지에서 천천히 걷기 시작하면서 무릎 통증도 줄고 혈압도 안정되었습니다. 걷기가 어려우면 실내 자전거를 타거나 수영장에서 물속 걷기를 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꾸준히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근력 운동을 함께 하세요. 근육은 단순히 힘을 내는 것만이 아닙니다. 혈액을 심장으로 밀어 올리는 펌프 역할을 합니다. 근육이 많을수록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혈압도 안정됩니다. 무거운 기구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벽 짚고 팔굽혀 펴기, 페트병에 물 담아서 들어 올리기 같은 간단한 동작으로 충분합니다. 한국노인체육학회 연구에서는 주 3회 근력 운동을 하면 혈압이 평균 8에서 10 내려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처음에는 10번씩 2세트만 해도 됩니다. 몸이 적응하면 조금씩 늘려가세요. 세 번째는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하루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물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좁은 혈관을 통과하기 어려워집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시면 밤새 농축된 혈액이 묽어지면서 혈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한국수분영양학회 자료를 보면 충분한 수분 섭취만으로도 혈액 점도가 15% 감소한다고 씁니다.
단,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습니다. 식사 중에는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소화액이 희석되니 피하세요. 네 번째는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2번 이상 드세요. 고등어, 꽁치, 삼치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혈액을 맑게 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이 혈관벽에 쌓이는 걸 막아줍니다. 한국영양학회 연구에서는 일주일에 생선 2끼를 먹으면 심근경색 위험이 30% 감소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69세 정미자님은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았습니다. 매주 화요일과 금요일에 생선구이나 조림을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3개월 후 나쁜 콜레스테롤이 40에서 25로 떨어졌습니다. 튀기지 말고 찌거나 구워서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색깔 있는 채소를 매 끼 한 접시씩 드세요. 토마토, 브로콜리, 시금치, 당근, 가지처럼 색이 진한 채소에는 항산화 성분이 많습니다. 이 성분들이 혈관 속 노폐물을 줄이고 염증을 완화시킵니다. 서울대 식품영양학과 연구 자료를 보면 하루 채소 섭취량을 400g 이상으로 늘리면 혈관 나이가 평균 5년 젊어진다고 합니다. 채소가 입에 안 맞으면 된장국에 넣거나 살짝 데쳐서 참기름에 무치면 먹기 편합니다. 여섯 번째는 콩 제품을 매일 드세요. 두부, 콩나물, 검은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게 갱년기 이후 줄어든 여성호르몬 역할을 어느 정도 대신해 줍니다. 한국식품영양과학회 연구에서는 하루 콩 제품 한 접시를 먹으면 혈관 탄력도가 개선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침에 두부 반 모, 점심에 콩나물 무침, 저녁에 된장국 정도면 충분합니다. 일곱 번째는 견과류를 간식으로 드세요. 호두, 아몬드, 땅콩에는 불포화 지방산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 하루 한 줌 약 20g만 드셔야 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열량이 높아서 오히려 체중이 늘 수 있습니다. 소금 간이 안 된 생견과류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여덟 번째는 심호흡을 생활화하세요. 스트레스를 받거나 가슴이 답답할 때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세요. 코로 4초 들이마시고 입으로 6초 내쉬는 걸 10번 반복하면 심장 박동이 안정되고 혈압이 내려갑니다. 한국명상치유학회 자료를 보면 하루 10분 호흡 운동만으로도 수축기 혈압이 평균 5 내려간다고 합니다. 잠들기 전에 침대에 누워서 하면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아홉 번째는 정기검진을 받으세요. 1년에 한 번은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검사를 받으세요. 눈에 보이지 않는 혈관의 변화를 숫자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생활 습관만 바꿔도 충분히 회복됩니다. 늦게 발견하면 약을 먹어야 하고 더 늦으면 시술을 받아야 합니다. 내 몸을 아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10번째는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하루 7시간 이상 자는 게 좋습니다. 잠자는 동안 심장이 쉬고 혈관이 회복됩니다. 잠들기 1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을 끄고 따뜻한 물로 발을 씻으세요. 방 온도를 18도에서 20도로 유지하고 커튼을 쳐서 어둡게 만들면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실천들이 쌓여 혈관은 다시 젊어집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갱년기 이후 여성의 심혈관 질환이 급증하는 이유는 호르몬 변화 때문입니다. 에스트로겐이 줄어들면서 혈관이 딱딱해지고 콜레스테롤이 쌓이며 혈압이 오릅니다. 많은 분들이 가슴 답답함이나 숨참을 그냥 나이 탓으로 넘기십니다. 이게 가장 위험한 실수입니다. 이런 신호를 무시하면 몇 년 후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으로 이어집니다. 반대로 지금 작은 신호를 알아차리고 생활 습관을 바꾸면 70대에도 40대 혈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혈관이 점점 좁아지고 심장이 지쳐가며 언젠가 갑자기 쓰러지게 됩니다. 응급실에 실려가서야 후회합니다. 그때 조금만 신경 썼더라면 하고 말입니다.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혈압이 안정되고 가슴 답답함이 사라지며 숨쉬기가 편해집니다. 계단을 올라도 숨이 덜 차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볍습니다. 얼굴빛도 밝아지고 활력이 생깁니다. 무엇보다 내 몸을 내가 지킨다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를 고르라면 바로 매일 30분 걷기입니다. 아침이든 저녁이든 상관없습니다. 약간 숨이 찰 정도로 걸으세요. 이것만 6개월 지속해도 혈관 나이가 5년 젊어집니다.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산책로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집 앞을 몇 바퀴 돌아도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갱년기 이후 급격히 약해지는 뼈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다루겠습니다. 골다공증과 골절을 예방하는 식습관과 운동법, 그리고 칼슘 흡수를 돕는 영양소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매일 작은 선택이 쌓여서 만들어집니다. 오늘 여러분이 선택한 한 걸음이 10년 후 여러분의 혈관을 지켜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고민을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 주제를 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